무주 태권도원의 태권도 사관학교, 즉 태권도 전문대학원을 설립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태권도를 국제화시킬 전문 인력을 양성하자는 취지인데 관련 기관과 단체들이 적극 호응하고 있지만 풀어야 할 과제가 적지 않습니다. 박찬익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계 태권도인의 성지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무주 태권도원. 칠 년 전 개원한 이후 세계 태권도 선수권대회가 치러지고 지난해 말 태권정과 명인관이 완공되며 세계 태권도의 전당으로서 면모를 새롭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태권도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태권도 사관학교를 태권도원에 설립하려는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월부터 백만인 서명운동에 들어간 무주군은 국기원, 세계태권도연맹, 대한태권도협회와 잇따라 협약을 맺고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육십, 칠십 년대가 태권도 사범들이 해외에 나가서 태권도를 보급했다면은 태권도 대학을 만들어서 또 태권도 학과를 만들어서 더욱 번창할 수 있게끔.
하지만 국내 마흔두 개 대학과 여덟 개 대학원의 태권도 학과나 전공이 이미 개설돼 있어 태권도 사관학교만의 차별화를 어떻게 구현해낼지 과제가 만만치 않습니다. 또 국내외 사범과 심판, 승단심사위원 등 태권도 지도자를 교육하고 있는 국기원의 세계 태권도 연수원과 역할과 기능이 일부 중복될 수 있다는 점도 극복해야 할 부분입니다.
국제적인 태권도 지도자를 양성해서 타 무술 종목과 차별화하고 국제적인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고.
무주군은 이미 지난 이천십오 년에 태권도 사관학교 설립에 대한 정부의 사업 타당성 조사를 마친 만큼 세부적인 계획에 부합하는 지원이 뒤따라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타당성 조사를 해서 사업 규모라든지 총 사업비라든지 사업 부지를 확장하는 기본 계획이.
오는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까지 칠 회 연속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태권도. 전 세계 이백여 나라 일억 오천만 태권도인들의 성지인 태권도원의 위상과 가치를 한층 높여줄 태권도 사관학교 설립이 조속히 가시화 수순을 밟게 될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박찬익입니다.